할렐루야. 예손순복음교회 제이십삼 차 치유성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아빠 마음으로 다시 한번 기도하게 원합니다. 성령님 오늘 제이십삼 차 치유성회에 하늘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다같이 주여 삼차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성령의 불러, 성령의 불러, 성령의 불러, 성령의 불러 역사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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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제이십삼 차 치유성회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예손 순복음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늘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아버지 은근 단체에서 아버지 복음을 듣고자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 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기사와 이적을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의 말씀을 붙잡고 아버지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주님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박순규 목사님 아버지 입술을 통하여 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기름부음이 넘쳐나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귀신이 쫓아나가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사역이 일어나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예언이 일어나게 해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주여. 아멘. 하나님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주님.
내가 처음 주를 만났을 때 외롭고도 쓸쓸한 모습 말없이 홀로 걸어가신 길들 영광은 다 버린 나그네 정령 그분이 내 영에 구원했나 나의 영혼도 구원하려나 의심한 도마처럼 물었네. 내가 주를 처음 만난 날 내가 다시 주를 만났을 때 죄악으로 몹쓸 병든 몸 조용히 내 손잡아 이끄시며 병든 자 일어나거라. 아멘. 주님 성령님 눈물 흘리며 참회하여서 나의 믿음이 뜨거웠었네. 그러나 죄악이 나를 삼키고 내 영혼 갈 길을 잃었네. 아멘. 주여 내가 이제 주를 만난 후 죽음의 길 벗어나려네. 변찮은 은혜와 사랑 베푸신 그분만이 나의 구세주. 주 예수 따라 항상 살리로다. 십자가 지고 따라가리라.
할렐루야, 주를 만나니 기쁨 영광의 찬송을 돌리리. 내가 처음 주를 만났을 때 외롭고도 쓸쓸한 모습 말없이 홀로 걸어가신 길을 영광을 다 버린 나그네. 정령군이 내 영을 구원했나 나의 영혼도 구원하였나 의심만 고마처럼 물었네. 내가 주를 처음 만난 날 내가 다시 주를 만났을 때 죄악으로 몹쓸 병든 몸 조용히 내 손잡아 이끄시며 병든 자여 일어나거라. 눈물 흘리며 자매하였었네. 나의 믿음이 뜨거워서 그래. 그러나 재앙이 나를 삼키고 내 영혼 갈 길을 잃었네.
살아계십니다. 말씀이 일하기 때문입니다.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하신 주님이 지금도 말씀으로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게 움직이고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도 그 창조의 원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우리를 아버지 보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아버지 돌이키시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자로 만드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선한 일을 감당케 하기 위해서 오늘도 이 자리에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예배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함께 하시니 감사하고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사옵나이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목사님, 여기에 모인 우리 잘 말씀 안에서 지내셨죠? 예, 빛의 길을 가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주님 부르셔서 이 자리에 오신 것을 믿으시죠?
아멘.
아멘. 아멘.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이 믿음
아멘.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얼굴 인도하여 주신다.
아멘.
주님이 뜻하시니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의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새로운 믿음이 있노라.
일어나십시오. 아멘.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길 인도하여 주신다.
여기 모인 우리 주님을 찬양함으로 나아갑시다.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
아멘.
주께서 뜻하시니 우릴 통해 펼치신다.
우리를 통해 펼치신다. 우리와 함께 가심을 믿고 고백합시다.
고통과 슬픔 중에 더욱 주님 의지하오니 괴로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자.
이 믿음 주님 앞에 내어드립니다.
이 믿음 더욱 굳세라.
보시옵소서. 아멘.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길 인도하여 주신다.
힘을 내십시오. 소망을 하늘에 두고 나아갑시다.
여기에 모인
아멘.
주의 은총 받은 자녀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 바라보고 나아갑시다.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고 살아가리니
찬양하며 따라갑니다. 아버지, 우리를 보시옵소서.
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주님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아멘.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아멘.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칠흑같이 어두운 가운데 주님만 나아갑니다. 아멘.
주신다.
아멘.
주님이 뜻하시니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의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말씀 따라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를 붙드시옵소서. 네. 아멘.
이 이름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여기에 모여 있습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
보시옵소서. 아멘.
주께서 뜻하시니 우릴 통해 펼치신다. 고통과 슬픔 중에 더욱 주님 의지하오니 외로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네. 이 이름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아멘. 오늘부터 우리 최동수 목사님, 배옥희 사모님이 저희 협력사역자로 예, 저희 일 차부터 이십삼 차까지 계속 참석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저에게도 우리 사모님에게도 동일한 감동을 주셨어요. 예, 그래서 이 오늘 성회부터 협력사역자로 같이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해 드릴 겁니다. 예, 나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잠깐 예, 인사드리고 저희가 기도하고 예, 기도 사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해 주세요.
아, 저는 아, 정읍사랑교회 김영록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어, 서울 예수사랑교회를 음, 섬기고 있는 최동수 목사.
배우키 장로입니다. 잘 섬기겠습니다. 예손 순복음교회 서순남 집사입니다.
예손순복음교회 정수진 집사입니다. 네, 우리 최동수 목사님과 배옥희 사모님은 기쁨의 교회에 굉장히 많이 참석을 하셔서 거기서 어 이제 다 사역자들이 기도할 때 저의 기도도 받으셨고, 그래서 이곳에 이제 찾아오셔서 그동안 기도 계속 받으시고, 그리고 이제 저희 교회뿐 아니라 또 어떤 그 협력 사역자 김제에 계신 분, 거기도 협력 사역자로 이미 세워지셨어요. 근데 하나님이 감동을 주셔서 여러분 함께 이렇게 사역을 하니 여러분이 어, 잘 기도를 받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 할렐루 ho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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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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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오라스키아라 마이오라바카 손바라야라카 여호수아라스키아라. 아버지 하나님, 각 사람을 향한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가이아라바 가이아라바 성령의 불, 성령의 불을 주세요. 성령의 불 가운데 말씀이 일하고 역사하게 해주세요.